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지금 이 자리에도 주님께서 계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바로 여러분들 앞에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생각하시면서 잠잠히 하나님을 5분 동안 대면하시겠습니다. 이제 기도하실 때 외치실 분은 외치시고 속으로 기도하실 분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골방에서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도 하셨습니다. 외치는 기도나 조용한 기도나 둘 다 좋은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각자 스타일대로 옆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주님 한 분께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우리들이 신고 있는 영적인 신을 벗어놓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살던 우리의 발엔 어느새 새까만 죄악이 덕지덕지 묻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얘들아, 나 너희를 진짜 사랑하는데 내가 너희 기도를 진짜 들어주고 싶은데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단다. 바울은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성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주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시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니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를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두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의롭기로 소문난 바리새인이었고 한 사람은 죄인 중에 죄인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이 교만한 표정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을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그러나 세리는 저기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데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지금부터 10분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아왔더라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가슴치며 회개했던 세리처럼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여 큰 소리로 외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 앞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회개한 우리 안에 성령님을 초청하시겠습니다. 또는 더욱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여, 제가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내가 그 자리에 못 박혔어야 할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나는 이미 그 십자가에서 죽었고 오늘날 이제 내가 살아가는 것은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는 고백을 나도 하길 원한다고 제 마음을 활짝 열겠습니다. 성령님, 제 안에 좌정하셔서 저를 가르쳐달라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권능을 받게 해달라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해달라고 10분간 주여 크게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시커멓던 우리의 죄악들이 씻겨져 새하얗게 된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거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 법을 저희 생각에 두고 저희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저희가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내가 저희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께서 우리 죄를 잊으시고 다시 기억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여 외치시면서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순전해지고 거룩해져서.
마지막 10분 기도하실 때 우리 안에 아픈 지체들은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고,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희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실지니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프게 하는 사탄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못한다고, 나는 할 수 없을 거라고 나를 짓누르는 사탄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우리들 가운데 서로를 미워하고 분열하도록 만드는 사탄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문제에 맞닥뜨리셨습니까? 사방에 높은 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코로나의 계속되는 실업과 취업의 실패로 낙망하고 넘어지고 더 이상 도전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습니까? 또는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큰 재정적인 어려움에 휩싸여 있습니까? 모든 걸 포기해야만 하는 그런 환경 가운데에서 사랑도 포기하고 그저 살아가고 계십니까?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스스로 판단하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가운데서 내가 포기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찾고 부르짖길 원한다는 것을 이제 알겠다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이 문제들을 해결해달라고 간구할 때 풀리지 않던 실타래가 거짓말처럼 풀리게 될 것을 경험하길 원한다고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